그래가지고 연세대 이천이십 사회 편입 논술 감정에 대해서 감정의 형성 과정과 효과라고 딱 말, 못을 박아줬지, 그치? 이 얘기는 뭐야? 딴 데로 새지 말고. 그러니까 옆에다 이럴 때는 과정, 효과 딱 적어서 정리를 해야 돼. 그리고 문제 이는 아, 이거 되게 복잡해. 이걸 잘 봐야 돼. 이거 기술하기가 글 내용을 잘 펴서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 이것도 시간 많이 걸리겠는데. 두 개만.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여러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그 관계를 바탕으로 긴밀한 관계가 형성된다. 그 긴밀한 우리 삶이 참 여론이 형성되고 그 여론이 확산하는데 그 과정에서 여론은 감정을 형성한대. 감정은 기본적으로 자, 여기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한, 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여론을 만들고 또 확산하는 과정에서 감정은 형성된다는 거지. 중요한 건 그래서 공통된 경험을, 경험이 집단적으로 공유된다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집합감정이라 그래. 응? 감정이 사회적 감정으로 진화될 수 있느냐, 그 문제를 지금 묻는 거야. 연세대는 공감, 감정 이런 게 다 사회적 감정, 사회적 공감으로 진화될 수 있느냐를 참 많이 물어보고, 그거는 그만큼 현대 사상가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천착을 했다는 얘기지. 집합, 집단적으로 공유된다는 게 놓치면 안 되는 거고, 연대를 통해서 형성된다는 거, 그치? 유대를 통해서. 그런데 최근 인터넷 발달은 이제 인간관계는 이제 전지구적 범위로 확장되는데, 그래서 이건 뭐야? 집합적 감정을 구성하면서 파급 효과는 엄청나다는 걸 지금 추론할 수가 있지, 그지? 그래서 아, 형성 과정, 사람들이 지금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여론을 만들고 확산하는 과정에서 감정은 형성되고, 감정의 연대를 통해 축적한 공통된 경험을 사람들이 집단으로 공유할 때 개별 감정은 집합적 감정으로 확대 발전한다는 내용 꼭 알고 있어. 있잖아. 효과는 뭐야? 빠르게 인터넷 발전 확산하고, 그지? 시공간의 제약 없이 공유가 가능케 한다는 거, 그지? 이 안에 지금 시공간 제약 받죠. 그런 내용들. 아까 봤듯이 의사가 얘기하는 플래시보 효과라는 건 거짓말을 해도 알고선, 그지? 위약 효과라, 가짜약 효과라는 거야. 응?
이 약 먹어도 괜찮다 이런 거 많잖아, 그지? 이 플라세보를 발견했는데 이게 봐, 대규모의 사회전염이라는 말, 그지? 이거 뭐야? 굉장히 사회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지금 갖고 있어, 그지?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단 말이야. 이제 이게 행동경제학에서 관점에서 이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돼. 노시보 효과가 플라세보 효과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강력한 위력을 가졌, 위력을 가졌대. 플라시보 효과는, 플라세보 효과는 긍정적인 효과고 노시보 효과는 그 반대 부정적인 효과란 말이야. 근데 부정적인 효과가 훨씬 더 광범위하고 강력하다는 거야. 욕지기, 위통, 피로감, 구토, 어쩌고 저쩌고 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한다. 이게 지금 훨씬 더 강한, 이게 이거를 짚어내야 돼. 저번에 행동경제학 얘기할 때 뭐라 그랬어? 인간은, 어? 인간은 우리 행동경제학의 그래프가 이게 다르다 그랬지, 그지? 훨씬 더 꺾인다 그랬지, 그지? 손해가 봤을 때 훨씬 더 막 도박에 빠지고 판돈을 걸고 막 훨씬 더 모험을 감행하고 이익을 추구할 때는 안정적으로, 이런 얘기하고 똑같은 거야, 개념이. 얘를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것도 포인트들을 잘 잡아야 돼. 플라세보 효과와 마찬가지로 노시보 효과 역시 인간이 쉽게 영향을 받는다는 점을 노리며 지적, 정서적, 신체적 약점을 이용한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노시보 효과, 뇌의 신경전달 물질을 이용해서 기분을 조절한대. 이게 또 무슨 뜻이냐? 어? 상당 부분은 어떤 어, 봐봐. 부정적인 결과에 대한 기대가 증세를 야기할 때까지 우리는 그저 의식적 강박적으로 가짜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기분을 조정한대. 그러면서 우리의 신체는 바이러스에 약하지만 정신도 면역력이 크지 않대. 이 얘기가 무슨 뜻일까 이게. 그러면서 풍력 터빈 때문에 몸에 이상이 생겼다 믿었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이들은 높은 기대치에 대한 압력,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은 따른 과중한 부담, 요새 교육 공부가 그렇지. 그리고 여타의 특성 때문에 억압된대. 스스로 억압을 한대. 그러면 실패에 대한 불안을 이야기하고 결국 아이들은 초조하고 우울하고 궁극적으로 자살 중독에 시달리는데 이런 부적감정이 결국 높은 자살률로 이어진대요. 우리나라 교육 때문에 그런 거. 해마다 시험 수능 끝나면 막 수능 전후에 막 자살하고 막 떨어져. 이런 것들이야. 얘를 가지고 감정이 지금 여기서 지금 보면은 쭉 전체를 읽어내야 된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사회전염이란 말 키워드를 보면 뭐야? 사회적으로 확대 재생산되고 학습 효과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고, 그런 내용들을 읽어내야 되는 거야. 그런 단서를 가지고. 이게 무슨 뜻이죠? 감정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개인의 지적, 정서적, 신체적 상태에 영향을 미쳐 기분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일어나고, 아, 이건 맞는 얘기인 것 같아. 그지? 뇌에서 막 도파민 뭐 어쩌고, 좋은 감정은 도파민이고 나쁜 건 뭐 뭐라 막 이러면서 막 뇌에 갑자기 신경 전달 물질에서 갑자기 이게 막 이상이 생겨버리는 거야. 암 같은 거 다 스트레스야, 나중에 보면. 막 스트레스 받으면은, 지금은 선생님 안 그러지, 옛날에 스트레스 받을 때 막 죽을 것 같더라고. 응? 그리고 되게 안 좋은 감정. 과거의 개별 경험이나 다른 사람을 보고 학습한 결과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 강화되고 고착된다는 내용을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아까 사회전염이 되고 뭐 이런 내용을 쭉 다 보면은. 그래서 효과를 보면 봐. 좋아져, 플라시보 효과하고 아까 노시보. 좋아질 거는 기, 기대라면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면 나쁜 실망, 부정적인 결과로 나올 수도 있고 양가적으로 가는데, 특히 부정적인 감정의 영향력은 훨씬 더 크고 막강하다. 얘를 꼭 뽑아내야 돼. 알겠어? 응? 둘 다 갔는데. 달을 보면은 얘도 또 골 때려. 얘, 얘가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선생님이 부연하면 막 이런 말 막 썼지. 이 얘기는 뭐냐면은 지문이 골 때리기 어렵다는 얘기야. 응? 그리고 막 아우 이, 이, 얘네 지문 보면 아주 어지럽 어지러워. 그리고 해석을 되게 외워야 돼. 그래서 어려워. 일단은 그렇더라도 이게 뭐야? 비록 내 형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더라도 우리는 그의 고통을 감각적으로 인지하지 못한다. 그지? 내 동생이 그러면 여기 보면 감각, 여기서 이제 our sense, 여기 보면은 개별 감정 이런 것들 다 의역을 한 거야. 감각은 지금 우리 자신에는 인지할 수도 전달되지도 않는다. 개별적인 거라는 얘기지. 감각은 개별 감정. What are his sensations? 개인적인 감정을 특정 개념으로 형상화하여 상상한 것이라는 거야. 그지? 그러한 상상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감정은 상상의 어떤 산물이라는 얘기고, 일으키는 것은 우리 자신의 감각이지 타인의 그것이 아니라는 거야. 순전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야. 우리 안에. 자기 자신과 타인이 처한 상황이 같다고 상상하면서 우리는 타인과 똑같이 육체적으로 고통을 느끼려 들고 타인과 동일시 감정을 느낀다. 동일시 감정. 공감이지, 공감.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뭘 얘기를 해? 어? 그 감정은 정도 차이는 타인의 것과 전적으로 다르지는 않대. 그렇지만은 전체를 보면 뭐야? 우리는 타인에게 공감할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그게 온전히 나의 감정으로 나한테 전적으로 감정이입되는 건 아니지. 그죠? 왜? 감정은 개별 감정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야. 항상 명제로 보란 말이야. 어? 감정, 개별 감정. 그에 따라 우리는 친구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 적극적이기보다는 소극적으로, 즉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여. 이게 되게 어려운 내용이었어. 이걸 해서 아, 어렵게. 친구와 소통하는 데 적극적이보다는 소극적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적, 공감하면서 만족감을 넓죠. 낮은 것에 적지 않게 놀린다. 이거 뭐야? 친구가 처, 불행에 처했단 말이야. 그러면 아, 공감해 공감해 그러지만 이걸 막 깊이 깊이 막 공감하려 들면서 그러면 더 스트레스 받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적당한 선으로 타협을 보려 그러고 이런 것들을 보는 거야. 그러면서 자신한테 또 실망하고 네가 친구야 뭐 이러면서, 그지? 내가 친구인가 뭐 이러면 그 얘기를 지금 얘기를 해. 아, 진짜로 어렵지, 그지? 부연을 했어. 이게 이 원문을. 우리가 친구의 고통에 공감하되 소극적으로 보이는 태도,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친구의 고통에 격한 감정으로 대응할수록 우리 자신의 고통 또한 늘어난다는 것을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의 처지에 소극적으로나 공감하면서, 이거 선생님의 해석이야. 내면의 감정을 만, 높이려 들지만 결국은 이렇게 보면 공감이라는 것도 자기 이익을 위한 거야. 이거 상당히 재밌는, 현대 철학자들은 공감도 결국은 자기 이익을 위한 거라는 거야. 알겠어? 대표적인 예로 레비나스가 타자의 윤리를 얘기했어. 타인에 미친 걸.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은, 예를 들었냐면은 디오게네스, 그지? 알렉산더 거리의 어떤 스승 알렉산더 찾아가서 내가 당신한테 뭘 도와줬으면 좋겠냐 그랬더니 꺼져, 비켜 그러면서 그림 저기 햇빛 가려 이랬잖아. 그지? 다시 말하면은 옛날에 우리 공감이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이 레비나스 얘기야. 길에서 불쌍한 거지한테 돈 천 원 적선을 한단 말이야. 이것도 타자에 대한 폭력일 수 있다는 거야. 폭력이라는 게 꼭 물리적인 거, 가해 말을 얘기하는 거야. 타자에 대한 폭력일 수 있다는 도발적인 얘기야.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내 입장에서만 생각한 거, 타자가 됐네 이 사람아, 나는 그냥 자유로운 보헤미안이야, 나 이런 거 필요 없어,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심지어는 기분 나빠할 수도 있어. 그지? 쫄딱 망해가지고 어떤 막 감정 추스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 네가 뭔데 나를 도와줘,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결국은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자기 이익을 위한 거, 자기 만족을 위한 거 아니냐. 말 되지. 그지? 타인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도 결국은 타인을 배려하는 것도 있지만 자기 만족을 위한 거야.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지. 그걸 지적한 거야. 그것도 폭력이라고 보는 거야. 그 만족감이 높지 않다는 사실에 당혹감을 느끼는데 이것은 결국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내면의 만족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친구의 적극적으로 공감하는 태도를 보이는데 그 점에서 공감의 일종의 사회적 감정이라는 사실도 보여주는 거고, 그래서 공감이 깊을수록 더 괴로워지고 이런 내용이야. 아, 이건 어려워. 응? 그런데 뜬금없이 증오는 정의를 수호한다. 여기가 아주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야. 뒷단락. 이, 이 정도로 이제 이전에 이런 성의가 없었어. 이 내용은 다분히 문제 이를 겨냥을 해서 간 거야. 그러니까 빨리 간파하고서 아 얘는 이를 가려. 모르겠어. 너무 어려워. 그럼 뒤에를 풀어야 돼. 하여튼 자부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갑자기 뭐 막 그 화제를 전환해가지고 증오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건 뭐야? 다시 말해 증오는 정의를 부른다는 거야. 이게 뭔 말이야? 사랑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기제, 좋은 감정이고, 증오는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기제, 나쁜 감정이라는 거야. 이거 가로한 거 다 선생님이 의역을 한 거야. 친구들은 우리에게 우정 같은 좋은 감정을 느낄 수도 아니면 증오 같은 나쁜 감정을 드러낼 수도 있기에 우리는 친구로 하여금 우리가 베푸는 우정을 받아들일 강제해서는 안 된다. 아까 타자윤리, 거지 얘기한 거 똑같은 거야. 친구를 거지라고, 거린이라고 한번 비교해봐. 그들은 도움으로써 우리가 받아야 할 호의를 냉담, 예, 냉담하더라도 우리는 그를 용서할 수 있다. 이건 또 뭔지야. 왜? 우리가 좋은 감정을 갖고 긍정적인 태도로 친구의 처한 상황에 적극 공감하는 식에 스스로의 내면의 만족도는 높으니까. 참 어려워. 하지만 그들이 우리의 호의에 냉담함을 보임으로써 우리에게 가한 상처에 대해 무관심하다면은 우리는 또 인내심을 잃고 만돼. 정말 미치겠어, 이 노래. 왜? 공감은 사회적 감정으로 상호성을 갖는다 때문에. 인류가 부정의, 불의로 인해 입은 상처에 대해 앙갚음을 위해 동원된 폭력에 동조하고 승인할수록 불의를 도모하는 사람들, 그리고 위해를 가하려는 자와 범죄를 실행하는 걸 막거나 응징하려는 양자 모두에게 스스로는 이를 잘 인지하고 물리적 강제력을 사용할 필요성을 느낀대. 왜? 왜? 어?
상호성을 가지고 지금 보면은 승인할수록 이런 사람들 모두는 자리 강제력을 사용해야 돼. 그래야 공감에 대해서 어? 이거 불의는 나쁜 감정, 타인을 대할 때 일어나는 것은 공감 능력 부재 내지는 미흡에서 비롯된다는 거고, 여기서 보면 인류가 부정의로 인해 상처에 대한 앙갚음에 동원된 폭력에 동조하고 승인할수록 이스라엘하고 지금 아랍, 뭐 얘는 그렇지만 보란 말이야. 불의 도모하고 위해를 가는 자, 실행하는 자, 응징하려는 자 모두 스스로는 잘 인지하고 필요성을 느끼기 때문에 결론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지? 이래서는 안 된다. 어? 결국은 이 얘기는 뭐야? 공감의 위선이지. 공감 능력 부재에서 비롯된 거 이런 거야. 어? 이렇게 앙갚음을 하고 이런 것들은 진정한 공감 능력 부재에서 비롯되는 거야. 하, 어렵지. 자, 봐. 또 부연을 했어요, 지금. 감정의 토대가 되는 인간의 지적 능력은 상상력으로, 공감은 내가 타인의 문제 상황에 통, 동참하되 유사한 상황에서 내가 처하게 될 모습을 상상하는 것에서 일어난다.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함께 느끼는 정신 능력일 뿐 그 자체로서 아까 도덕적으로 선하거나 옳은 것은 아니다. 이걸 자꾸 강조하면 돼. 함께 느끼는 능력으로서 공감은 타자를 향한 동정심이나 연민 같은 좋은 감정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윤리적으로 의미를 지니며, 증오나 적개심 같은 나쁜 감정으로 연결될 때 오히려 반윤리적인 심적 상태로 전락할 수 있다. 공감이라는 개념이 행복이나 기쁨보다는 슬픔이나 고통에 더 초점을 맞춰야지 하는 이유는 위에서 보면 고통, 이유는 고통이나 슬픔의 감정이 행복이나 기쁨 감정보다 그 강도가 지속력에 있어서 훨씬 더 영향력이 크고 도덕적으로 우위에 있기 때문에. 아무튼 굉장히 골 때리지 이거. 이럴수록 다른 지문에서 유추해가지고 쓰지, 이 안에 지문에 함몰되면 어려워진다. 그래서 그래서 보자 말이야. 지금 이걸 정리하면 뭐야. 공감은, 감정의 형성은 타인이 처한 상황을 자신의 입장에서 상상하는 과정에서 형성돼요. 상상이라는 말. 동정심, 연민 같은 긍정적인 태도로서 자기 만족도를 높이는 과정에서 보편 감정인 도덕 공감으로 감정은 발전할 수 있다는 얘기고, 효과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감정으로 내면의 만족도를 높여 행복감을 증진하고, 사회적으로는 중요한 게 뭐야? 증오나 적개심 같은 나쁜 감정을 낮춤으로써 불의를 막는다는 걸 추론해야 돼. 알겠어? 되게 바로 저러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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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갈 수들 있을까? 이게 지금 그 내용이야 지금.
그래서 형성 과정에서 가와 다는 사회적 집합적인 요인을 강조하는 반면에 나는 개인적 심리적 요인이 작용한다고 보고 있고, 효과에 대해서 가는 전지구적 연대의식을 확산을 시킬 수 있고, 나는 개인의 정신적 육체적 치유에 도움이 되고, 다는 개인의 행복 증진 및 사회정의에 공헌한다. 항상 이게 정리되면은, 정리가 잘 되면 뒤에 거는 그냥 대충 넣는다고 그랬지, 그지? 그 내용을 비교할 때 꼭 뭐 이자비가 일자비가 뭐 이랬다고 그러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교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 그러니까 이때 문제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지 지금, 그지? 응? 그런데 얘가 지금 문제야. 가와 다를 종합해서 나의 분석 결과를 종합해서 해석하래. 가와 다를. 미치는 거야 이거, 미치는 거. 가와 다를 일단 종합하면 뭐야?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축적한 가다를 서로 그래서 만들어 종합하라. 공통된 경험을 집단적으로 공감을 집합 감정이라고 그랬지. 공유할 때 연대와 공감이 완전 빠르게 확산한다는 내용. 그 다음에 부정적 감정보다는 긍정적인 감정 표출이 개인과 사회에 좋은 방향으로 간다는 거. 이, 이, 이런 포인트를 지금 읽어내야 돼, 지금. 보면은. 그럼 여기서 한번 봐봐. 이게 글로 쓰기가 되게 어려워, 여러분, 여러분. 부정적 감소 집단, 긍정적 감소 집단이 있는데, 부정적 단어를 사용했을 때, 긍정적 단어를 사용해서, 이 폭도 보고, 이거 진짜 선생님 써보니까 글 내용을 기술하기가 되게 어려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부정적 내용의 단어를 포함한 게시물을 차단한 실험군의 부정성 감소 집단의 경우에는 긍정적 단어의 노출량이 증가했지. 반면에 부정적 단어의 노출은 크게 감소했죠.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 됐잖아. 그에 비해 긍정적 내용의 단어를 포함하는 게시물 차단한 실험군의 긍정적 감소 집단에서 부정적 단어의, 단어의 노출량은 증가한 반면에 부, 긍정적 단어 노출량은 감소했대. 이게 아까 이 해석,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석, 재해석, 재구성을 하죠. 이를 통해 긍정성 혹은 부정성 단어가 게시물 생성에 미치는 영향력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것도 상반된 관계를, 증강관계를 갖는다는 거야. 아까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취한 공통 경험을 집단적으로 공유할 때 연대와 공감을 빠르게 확산한다는 거로 논점을 연결할 수가 있겠지. 그죠? 이거 수치나라고 그러지 말란 말이야. 그 다음에 실험군의 또 하나 이제 특징은 뭐야? 여기 둘에서 봤을 때 요 차이를 지금 얘기를 해야 돼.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야 이거. 부정성 감소 집단에서 부정적 단어 노출 감소량 폭이 긍정적 단어 노출보다 약 이 점 오 배 정도 큰 것에 비해서, 이럴 때는 수치를 놔도 되죠. 실험군의 긍-, 긍정성 감소 집단에서는 부정, 부정적 단어 노출량 증가폭에 비해 그 긍정적 단어 노출량의 감소폭이 약 두 배 정도 컸어. 그죠? 결과적으로 부정성 감소 집단과 긍정성 감소 집단 모두 긍정적 단어의 증가폭은 엇비슷한데 비해서 이걸, 이걸 앞에 거는 사실 안 써도 돼. 만약 글을 쓰면. 부정적 단어의 증가폭은 크게 차이 났다는 거. 아까 봤지? 부정적 감정보다는 타인을 배려한 긍정 표출이 만족도를 높이고 사회 부정을 낮춘다는 거. 이거 반대로도 해석할 수 있지. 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세 번째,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데, 부정적 혹은 긍정적 단어 중 어느 하나라도 포함된 게시물을 차단한 대조군 집단은 실험군의 두 집단의 실험 결과가 반대로 나타났어요. 여기 지금 이 지문에서 나온 거야. 이게 지문에서. 여기까지를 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 여기까지 안 써도 되지만, 즉 대조군의 부정성 감소 집단은 부정적 단어 노출량의 감소폭에 비해 긍정적 단어 노출량의 증가폭이 더 컸고, 긍정성 감소 집단은 머리 따라오기도 어렵지. 부정적 단어 노출량의 증가폭이 긍정적 단어 노출량의 폭이 감소폭이 작았어. 이게 뭔 의미일까? 사람들은 각자 느낀 바에 따라 게시물을 보고서 좋은 감정을 표출할 수도 아니면 나쁜 감정을 드러낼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사회적 감정인 공감의 확산을 위해서는 항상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자세를 갖춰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는 안 써도 되겠지만 무지하게 까다로운 거야. 잘못하면 이 설명조차도 잘 안 되고, 중요한 건 뭐야? 이 결과가 나와야 돼. 유의미한 결과들이. 알겠어? 그리고 봐. 해석, 재해석, 재구성, 뒷받침. 그러니까 결론이 나오면 이 뒷받침 근거를 가지고 지문을 따라와서 그대로 지금 사람들은 뉴스 봐봐.
나오잖아. 뉴스피드를 통해 페이스북에서 업데이트된 정보를 토대로 새로운 글을 작성하는 경향을 보이고, 그것도 게시물에 실린 단어의 양태를 반영하여 새로운 정보를 끊임없이 생산하려 든대. 그렇게 해서 생산된 정보는 대중의 연대와 공감을 일으키면서 끊임없이 확대 재생산되면서 전 세계로 빠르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확산한다. 그 내용이잖아. 그죠? 신문에 따고 들어와야 돼. 얘는 사람들은 페이스북에서 친구 네트워크에 속한 회원들, 속한 회원들의 활동, 메시지, 추천 목록 등을 지속해서 업데이트하는데, 그 과정에서 친구와의 관계를 중시하여 긍정적인 단어를 될수록 많이 사용하고 부정적 단어 사용은 가능한 자제함으로써 내면의 정신 만족감을 높이고 타자와의 불편한 관계를 해소하려 든다는 내용. 굉장히 어려워. 그죠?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따 끝나고 직접 글로 써봐. 알겠어? 보지 말고. 어디에 중점을 둬? 자료 해석에 대해서. 알겠어? 이거 지금 읽어내서 이해도 못하는 애들이 있어. 이게 이해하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 전혀 다른 또 영역이라는 걸 보여줘. 이해, 설령 이해는 되는데 이걸 표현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워. 그 연습을 해야 돼. 지금 까다로운 거 나오고. 까, 이게 연세대 논술의 자료 해석 문제의 사실은 전형이었어. 이천십 년, 십일, 십이 년, 십삼 년 이때는 이 정도 나왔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나왔는데 연, 연세대 편입은 그냥 막 질러서 나왔단 말이야. 그죠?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이걸 내가 그때 시간 돼서 이 수, 이걸 수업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어? 자꾸 써봐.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걸 자기만의 언어를 이게 이걸 이건 글로 표현하기도 무지하게 어렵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알겠어? 그러니까 그걸 잘 기술해야 돼. 중요한 거는 논점하고 연결 짓는 이 핵심 논의점들을 지금 찾아내야 된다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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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 이해됐지, 그제? 어? 너무 어려운 문제.